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아이나비 x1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이나비 엑스원이라 하니까 음성인식 기능이 실행됐는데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이제 음성인식 기능은 종료를 해주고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명령을 종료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일단 맵 화면이 굉장히 현실감 넘치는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나비 엑스원은 다양한 맵 보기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네트워크가 연결되었습니다.
mapping을 눌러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3D 화면이 있고, 그리고 아이나비만의 매력인 에어 3D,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에이알 화면 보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어 3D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이번에 drone view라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bird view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예전에 공중에서 보는 그런 느낌을 줬다면은 이 drone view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보여지는 그런 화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파트 그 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옥상 부분이 다 보이고 있죠? 다시 바꿔보도록 할게요. bird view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보이고 있고, drone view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더 위쪽에서 보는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골목길이나 조금 더 헷갈리는 길에서는 drone view 보기가 오히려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나비는 좀 다양한 화면 보기를 지원해서 일단 길찾기에 대해서는 더 완벽한 그런 만족도를 제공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drone view로 그 모의주행을 통해서 어떻게 길을 찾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길찾기를 들어가겠습니다. 경로 검색을 들어가서 제가 코엑스라고 한 거를 임의로 검색을 들어가겠습니다. 코엑스 보면 뭐 이렇게 게이트들이 여러 가지 나올 정도로 목적지에 대해서 세분화도 잘 되어 있고요. 그냥 경로 탐색을 들어가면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봉은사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네, 위성지도로 현재 이동 경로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
모의주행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rone view로 찾아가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길찾기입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도로라든지 위에서 보는 조금 더 시각적 효과가 더 뛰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속도를 좀 더 빨리 해볼게요.
잠시 후 별내역 별내동 주민센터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가장 빠르게 했고요.
약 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갈매동 태릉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아이나비 <laughs> Extreme Air 쓰리디의 지도의 특징은 이렇게 보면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좀 광활한 대지인데도 그런 건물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표현해 주어서 다른 내비게이션을 볼 수 없는 그런 색다른 감성을 느낄 수 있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 우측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더 현실감 넘치는 그런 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논밭이라든지 낮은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표현해 줌으로써 좀 내비게이션에 더욱 만족도를 높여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우측에 판교 대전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최근에 또 스마트폰 내비게이션들이 굉장히 성장을 했는데 아이나비 쓰리디는 이런 자동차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는 더 디테일한 화면과 그리고 위성 지도 이런 부분들을 더 활용해 가지고 더 완벽한 그런 내비게이션, 앞서가는 내비게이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측에 판교 대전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그리고 큰 화면을 활용해서 음, 뭐 헷갈리는 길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옆에 보여줌으로써 더 편한 길찾기를 지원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조금 더 화려한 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서울 시내에 들어온 모습입니다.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아파트라든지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옆에 한강시민공원 같은 경우도 현실감 있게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위성 지도와 그래픽을 조합함으로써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코엑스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우리가 한 일, 이 년 전에 꿈꿨던 그런 내비게이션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잠시 후 코엑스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 이어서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갈림길에서는 그래픽으로 조금 더 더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옆에 주차장의 모습도 제대로 보이고 옆에 경기장의 모습도 정말 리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그 강의 모습도 더욱 생생한 느낌으로, 예전에는 좀 파란색으로만 표현됐었는데 진짜 물 같은 느낌으로 표현을 했고요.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코엑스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합류 후 우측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그리고 다리에 대한 표현도 되게 뛰어나서 확실히 더 실감나는 그런 음, 가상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코엑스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건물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바뀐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 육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